무동력 승강식 피난기 살리고. 안녕하세요. 이 무동력 승강식 피난기는 어떻게 작동하는 거예요?
예.
원리가 뭐죠?
올라가서 타보시면, 네, 가방 한번, 네, 이쪽으로.
아, 예, 예, 예. 가방을 벗어야 돼요? 올라가서.
여기 있는 건 이제 요즘 신축 아파트에 제일 많이 들어가는 하향식 피난 사다리입니다.
네네.
실제 높이 요 정도 되고요.
아, 예.
지금 타고 내려가라고 하시면 약간 좀 무서우실 겁니다.
그렇죠. 예.
근데 이제 여성분이나 장애인, 임산부, 고령자 같은 분들은 더 대피했을 때 어떻든 중요한 대피로는 됩니다.
예. 근데 신축 아파트 이런 게 들어있나요?
하지만 네, 신축 아파트 요즘 많이 이제 하향, 예, 실외기에, 예, 실외기에 이렇게 해서 그냥 요 정도 구멍이 있어서
바닥에? 실외기에? 예.
사다리 설치하는, 예, 베란다, 발코니 쪽 그런 쪽에 많이 하는데
베란다에? 아, 그래요? 예.
어쨌든 부상의 위험이 있죠. 그래서 그걸 보완해서 나온 게 승강식 피난기입니다.
그렇죠. 예, 예. 아, 이거 대신에 이걸 설치하면,
올라가셔서 올라가시면 됩니다.
아, 그럼 이게 저기 무게에 의해서 내려가는 거구나?
네, 이거 잡아주시고요. 흔들리니까 꽉 잡아주시고 누름 버튼을 눌러주시면 천천히 내가 허리 좀 펴주시고요.
잡고, 예.
네.
어휴, 오른쪽으로 내리셔야 됩니다. 아.
올라다니세요.
<laughs> 그래, 그래서 무동력이구나. 예, 이렇게. 이렇게. 아, 그러면 이제 그 다음 아래층으로 내려갈 수 있는 거예요? 발코니를 통해서?
그렇죠. 그렇게 하고 또 옆에 하나가 설치돼서 또 아래층으로 내려갈 수가 있습니다.
아, 예, 예. 아, 이게 실제로, 이거, 요즘은 이게 설치되어 있는데 이게 좀 부담스럽다.
이게 부담스러운 게 이제 우리 남자들은 괜찮은데
예. 예, 예.
이거는요, 교수님 이렇게 팔 힘이 없으면 다 떨어져요, 이렇게.
예, 예. 아, 예, 예.
다 거의 낙상이야, 낙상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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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래서 이거는 20년 전에 일본에서 개발했지만, 일본에서는 지금 다 바꾸는 추세.
아, 일본에서 개발한 건데.
왜냐하면 노인들이 못하고 내려와요.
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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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견뎌줘냅니다. 그래서 이거는 구색은 있지만 사실은 저희가 별로 추천하지 않아요.
아, 예, 예. 근데 설치비는 이게 더 적게 들 것 같은데.
당연하죠.
예.
우리 차 제가 88년도에 차 샀는데 그때 수동과 자동 차이가 컸지 않습니까?
예, 예. 예. 예.
그 차이예요.
아, 혹시 이게 설치된 뭐 아파트가 있어요?
비상탈출 성공!
많습니다. 지금 저희가 이제 거래되고 있는 아파트, 거래 다 이런 회사 다 거래하고 있어요.
아,
이게 다 거래하고 있는 거고요.
예, 예, 예.
현재 이거 설치된 아파트는 많지 않아요.
아,
왜냐하면 이거는
예, 예.
예.
2020년 5월 17일 날 승인 났어요.
예. 아, 예, 예.
그러다 보니까 여기 보시면 국토부 승인이 2020년 57이에요.
예, 예. 예, 예.
그러다 보니까 이때 승인 나서 이때부터 설계 들어갔어요.
아, 예, 예, 예.
그러다 보니까 이제 한 3년 뒤에 가면 많이 나올 거예요.
예, 예.
지금 이걸로 설계된 데는 몇만 개 정도 될 거예요.
아, 이거 내려갈 때 속도 조절도 돼요?
되는데
예.
속도를 뭐 불날 때는 이게 늦는 것 같이 보이는데요. 그렇게 속도 할 필요 없어요.
예.
이거는 기준이 있어요.
아, 예, 예, 예.
속도 기준, 거기 맞춘 겁니다.
아,
이게 다 기준이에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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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사이즈 다 기준이에요.
아, 감사합니다.
네네.
이게 획기적인 아이디어네요. 예, 예.
네네.
아, 이게 아파트 베란다에서 베란다로, 예, 무동력으로 탈출할 수 있는 그런 국토부인정 화재 대피 시설 살리고. 예.